많이 먹었다.
응. 준아, 수박 맛 어때? 맛이 괜찮아? 조금 조금씩 베어 먹네. <laughs> 빨리 달래. <laughs> 빨리 내놔.
니도 한 입에 <laughs> 먹으려고?
어이구, 시원해. 표정 보소. <laughs> 오, 오, 딱 배 먹었네.
와우. 너무 작게 손이 주나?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?
어우, 잘 먹는다. 어우, 우리 준이 잘 먹네. 할머니 저 들고 왔다, 지금. 뭐 하는 건지 모른다. 맛있지? <laughs> 맛있어.
오줌 많이 싸서 그래. 어이구, 잘 먹는다.
와, 순식간이네.
야,
<laughs> 맛있네.
들이키고 안 멈춰.
준아, 엄마 피가 너무 잘 흐르고 있는 것 같아.
멈추질 않아.
아이고. <laughs> 표정. 아이고, 준이 오늘 복 터졌네요. 양쪽에서 다 먹여주고. 어휴.
이거라도 내놔.
기분은 최고네.
응. 네? 준아, 엄마 먹는다? 아,
맛 없어?
먹을게.
표정이 왜 그래?
개맛있지.
맛없어?
씹어 먹는 거 봐.
음.
이제 그만 먹어. 너무 많이 먹었다, 우리.
아, 잘 먹는다. 물 뚝뚝 떨어지면서 먹는다.
<laughs> 이제 그만 먹자, 준아.
다 먹었다.
너무 많이 먹었다. 없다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그럴 순 없어.
어, 네.
아직 맛도 못 봤는데, 우리 애기.
아, 귀여워, 진짜.
안 준다고?
미치겠다.
어. 손 봐, 손.
음. 저 있는 거 보인단다, 자기야. <laughs>
많이 먹었어, 준아.
있는데 왜 안 줘?
음.